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내가 번 돈인데 왜 이렇게 눈치를 보며 써야 하지? 왜 내 소비는 항상 누군가를 위한 것 같지? 지갑은 열었는데 마음은 닫힌 소비. 돈은 썼는데 행복은 남지 않는 소비. 그런 소비 혹시 지금도 하고 계신가요? 우리는 평생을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, 남들처럼 살기 위해서 수많은 돈을 써왔습니다. 하지만 그 소비가 정작 나를 위한 것이었는지 돌아보면 후회만 남는 순간이 많습니다. 지금부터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진짜 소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그 첫 번째 이야기, 가장 아까운 소비는 남의 눈치 보는 소비입니다. 이 정도는 해줘야지, 남들처럼은 살아야지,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많은 사람들이 소비를 할 때 자신의 필요보다 타인의 시선을 먼저 생각합니다. 특히 자식이나 가족, 주변 사람들과 관련된 소비는 더더욱 체면과 비교라는 이름 아래 자신의 형편을 무시한 채 이루어지곤 하죠. 실제로 육십팔 세 한 여성은 자식 결혼식에 맞춰 고급 예단을 준비하고 식장도 남들보다 더 화려하게 꾸몄습니다. 나중에 그녀는 말했습니다. 그땐 그냥 그래야 할 것 같았어요. 다들 그렇게 하니까 나도 안 하면 안 될 것 같았죠. 결혼식이 끝난 뒤 그녀의 통장은 텅 비었고 마음엔 묘한 허탈함이 남았습니다. 그녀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. 그 돈으로 여행을 갔으면 지금쯤 내 인생의 재미는 조금은 달라졌을 텐데요. 이 이야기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. 우리 주변에도 혹은 우리 자신도 비슷한 경험을 했거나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남의 눈치 보는 소비는 당장에는 체면을 지켜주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후회와 공허함만 남습니다. 더 안타까운 건 그 소비가 끝난 뒤에도 그 누구도 우리의 희생을 오래 기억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 자식도 친척도 이웃도 그 순간엔 고마워하지만 결국은 각자의 삶으로 돌아갑니다. 그렇다고 자식에게 잘해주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. 진짜 중요한 건 내 삶의 균형을 지키는 것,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내 마음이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소비를 하는 것. 남의 눈치를 보며 하는 소비는 결국 나를 지치게 하고 내 삶의 여유를 앗아갑니다. 이제는 남들처럼이 아니라 나답게 소비할 때입니다. 두 번째 이야기는 가장 가치 있는 소비는 경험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물건보다 기억을 더 오래 간직합니다. 육십 대 이후 가장 현명한 소비는 바로 경험에 투자하는 것입니다.
여행, 취미, 배움, 사람들과의 만남. 이런 소비는 단순한 지출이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자산이 됩니다. 한 칠십이 세 남성은 매달 십만 원씩 그림을 배우러 다닙니다. 그는 말합니다. 이 시간이 없었다면 나는 그냥 늙어갔을 겁니다. 지금은 매일이 설레요. 그림을 그리는 동안 그는 자신이 살아온 인생을 되돌아보고 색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며 새로운 자신을 발견합니다. 그 십만 원은 그에게 젊음과 의미를 선물한 셈이죠. 또 다른 육십 대 여성은 혼자 제주도로 여행을 떠났습니다. 그녀는 말합니다. 처음엔 무서웠어요. 하지만 바다를 보면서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걸 느꼈어요. 그녀는 그 여행을 통해 자신의 삶에 다시 숨을 불어넣었습니다. 경험은 우리에게 시간을 선물합니다. 지루했던 일상에 활력을 주고 잊고 있던 감정을 다시 꺼내줍니다. 물건은 언젠가 낡고 사라지지만 경험은 마음속에 오래 남아 우리를 더 단단하게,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경험은 나를 위한 소비입니다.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오롯이 나를 위해 쓰는 시간과 돈. 그것이야말로 가장 가치 있는 소비 아닐까요? 세 번째 이야기는 건강에 쓰는 돈은 절대 아깝지 않습니다. 건강은 잃고 나서야 소중함을 알게 된다. 이 말 너무 흔해서 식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정말로 잃어보면 그 말이 얼마나 절절한지 알게 됩니다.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. 하지만 건강을 지키기 위한 소비는 가장 현명한 투자입니다. 좋은 식재료, 운동, 정기검진, 심리상담. 이런 데 쓰는 돈은 단순한 지출이 아니라 미래의 병원비를 줄이는 지혜입니다. 한 육십육 세 여성은 매일 아침 삼십 분씩 걷고 제철 채소로 식단을 챙기며 정기적으로 혈압과 혈당을 체크합니다. 그녀는 말합니다. 예전엔 병원비가 생활비보다 많은 적이 있었죠. 지금은 건강해지니까 병원 갈 일이 거의 없어요. 또 다른 칠십 대 남성은 우울감을 느끼던 시기에 심리 상담을 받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엔 망설였지만 지금은 그 시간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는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고 말합니다. 건강을 위한 소비는 눈에 띄는 변화가 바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삶의 질이 달라지고 인생의 방향이 바뀝니다.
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건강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위한 것이기도 하다는 점입니다. 내가 건강해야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고 내가 건강해야 삶을 즐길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. 지금 당신의 소비 중 가장 아깝지 않은 소비는 바로 건강을 위한 소비입니다. 네 번째 이야기는 나를 위한 작은 사치, 절대 죄책감 갖지 마세요. 이 나이에 무슨 사치야, 애들한테 미안해서 나 자신에게는 돈을 못 쓰겠어요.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? 혹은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? 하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작은 사치가 삶의 활력이 됩니다. 좋은 옷 한 벌, 맛있는 식사, 예쁜 꽃 한 송이. 이런 소비는 단순한 기분 전환을 넘어서 자존감을 높이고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. 한 육십오 세 여성은 매달 한 번 자신이 좋아하는 레스토랑에서 혼자 식사를 합니다. 그녀는 말합니다. 그 시간만큼은 내가 주인공이 된 기분이에요. 누구 눈치도 안 보고 나를 위해 쓰는 돈이니까요. 또 다른 육십 대 남성은 오래전부터 갖고 싶었던 고급 만년필을 퇴직 후에 스스로에게 선물했습니다. 그는 말합니다. 이 펜으로 글을 쓰면 내 인생이 조금 더 가치 있어 보입니다. 작은 사치는 우리에게 내가 소중한 존재라는 메시지를 줍니다. 그동안 가족을 위해, 자식을 위해 수없이 희생해온 당신에게 이제는 나를 위한 소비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그 소비는 절대 죄책감을 가져야 할 일이 아닙니다. 오히려 그 사치가 당신의 삶을 더 따뜻하게, 더 생기 있게 만들어줍니다. 물론 무리한 소비는 경계해야겠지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의 작은 사치는 삶의 질을 높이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이제는 나를 위해서도 써도 된다는 작은 허락을 스스로에게 해주세요. 그 순간부터 당신의 삶은 조금 더 반짝이기 시작할 겁니다. 다섯 번째 이야기는 가장 위험한 소비는 외로움을 채우기 위한 소비. 그냥 뭔가 사면 마음이 좀 나아질 줄 알았어요. 택배가 오면 잠깐은 기분이 좋아지니까요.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혹은 스스로 그렇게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? 외로울 때 우리는 무언가를 사서 그 허전한 마음을 달래려 합니다. 쇼핑, 음식, 술. 잠깐은 위로가 되는 것 같지만 그건 일시적인 위안일 뿐 진짜 해결책은 아닙니다. 외로움을 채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람과의 연결입니다.
동호회, 봉사활동, 작은 모임 이런 데 쓰는 돈은 단순한 사교비가 아니라 마음의 건강을 위한 소비입니다. 한 칠십 대 여성은 지역 도서관에서 운영하는 독서 모임에 참여합니다. 그녀는 말합니다. 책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내 이야기도 자연스럽게 꺼내게 돼요. 그 시간이 참 따뜻해요. 또 다른 육십 대 남성은 주말마다 지역 환경 봉사활동에 참여합니다. 그는 말합니다. 누군가와 함께 땀 흘리다 보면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껴요. 외로움은 물건으로는 절대 채워지지 않습니다. 그 빈자리는 사람의 온기와 대화, 공감으로만 채워집니다. 그리고 그 연결은 삶의 활력을 되찾게 해주고 내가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자존감을 회복시켜줍니다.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소비는 가장 위험한 소비입니다. 그건 반복될수록 더 큰 공허함을 남기기 때문입니다. 이제는 무엇을 살까보다 누구와 연결될까를 고민해 보세요. 그 소비가 당신의 마음을 더 따뜻하게, 당신의 삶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겁니다. 이제는 남을 위한 소비가 아니라 나를 위한 소비를 시작할 때입니다. 누군가의 기준에 맞추는 삶이 아니라 내 마음이 기쁘고 편안한 삶. 그 삶을 위해 쓰는 돈은 절대 아깝지 않습니다. 돈은 도구입니다. 그 도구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당신의 인생 이막은 더 따뜻하고 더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고 앞으로도 충분히 멋지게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. 당신은 충분히 가치 있고 충분히 사랑받아야 할 사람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늘 행복한 하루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